언제나 사랑으로 저희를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오늘 주의 날을 맞아 교회로 모이게 하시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가 올려드리는 예배를 부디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주현절 첫째 주일이자 주님의 세례일로 세례 언약 재확인 예식을 드립니다. 이 예식을 통해 저희들이 걸어온 신앙의 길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오늘을 발판 삼아 우리의 신앙이 더욱 깊어지고 넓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에도 추운 날씨 속에서 거리에서 가장 뜨거운 열을 만들고 있는 사람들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셔, 주셔서 잘못된 일을 바로잡는 목소리를 내는 일에 지침이 없게 하시고 우리들의 간절한 염원을 들어주사 하루속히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위에 강물처럼 흐르기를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정원희 목사님에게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몸과 마음과 생각이 움직여 말씀대로 뜻대로 살게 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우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추위 속에서 연로하신 권사님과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투병 중인 교우에게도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하루속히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예배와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손길들, 각자의 사정으로 예배에 함께하지 못하는 다른 성도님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내려주시고 주님 위로의 손길로 보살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